그럼 어쩔 수 없지. 영상 보고 나서 얘기하자기. 어때?
안녕하십니까, 꼬북이 라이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뭘 준비했을까요? <clears throat> 자, 바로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유선 헤드폰을 준비했습니다. 헤드셋이 아니고 헤드폰입니다. 그리고 내돈내산이 아니고 동생 돈으로 산 걸 오늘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동생 동산 리뷰, 그리고 헤드폰, 유선 헤드폰이죠. 자, 바로 공개하도록. 로켓 배송으로 왔고요. 자, 박스 퀄리티는 이렇습니다. 개봉하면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근데 이게 의외로 소닉이 아니고 소니 맞나요? 그 비싼 제품들만 판다는 그곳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의외더라고요. 싼 것도 팔더라고요. 비싼 것만 팔 줄 알았더니. 하단부는 봤으면 이렇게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소니 맞나요? 네. 좀 발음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브랜드 로고가 이렇게 헤드셋에 박혀있죠. 통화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밑에 전화 모양의 그림이죠. 예. 소니 제품. 여기에 뭔가 써져 있네요. 뭘까요? 중국어랑 영어, 중국어, 한국어 이렇게 써져 있네요. <clears throat> 자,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까면은 뭔가 좀 알록달록한 게 있네요. 뭔가 좀 박스에 뭔가 좀 잘 자랑한 디테일한 부분에 뭔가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중국이지만 얕볼 수 없는 제품이죠. 아, 이것도 까는 거였나요? 약간 특이하게 돼 있어요. 꺼내기가 약간 어려운데, 아, 아닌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박스를 꺼내면 이렇게 박스가 또 나오는데, 자, 뭐 별거 없습니다. 자, 별거 없죠? 이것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자, 이제 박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둘 다. 자, 확인해 보시면 아무것도 없죠? 제 눈에 봐도 아무것도 없네요. 네. 동생이 왜 무선으로 된 건 안 사냐 이런 말을 하실 수 있는데, 무선으로 이게 댓글 보니까 음질이 약간 끊긴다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블루투스로 된 거죠. 그래서 차라리 유선으로 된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런 걸 샀다고 합니다. 근데 그래도 싸구려라서 그런지 이게 좀 퀄리티가 좀 안 좋지만, 자, 이건 설명서인데요. 자, 일단 박스에서 꺼내면 이렇게 구성품 이렇게 설명서하고 헤드셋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구성품이 간단하면 저한테 있어서도 리뷰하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예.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헤드폰 그리고 설명서. 일단 설명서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설명서도 보기 쉽게 이렇게 펼쳐놓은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보이죠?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아휴. 제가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보여드리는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냥 저는 초심대로 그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어라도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니까, 예, 영어나 한자 이게 통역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영어 잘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예, 혹시나 만약에 그를 위해서 이렇게 찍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한국어도 있네요. 다행이네요. 혹시나 그 영수증 잃어버리신 분들은 제 유튜브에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뭐 필요 없으신 분들은 뭐 안 오셔도 돼요. 굳이 뭐 <laughs> 요즘 영수증 뭐 없어도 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나 저는 이걸 그 영수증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예, 영상을 남긴 것이니 오해가 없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전면이었던 것 같아요. 네. 소니 제품. 확실히 뭐 비싼 제품만 판다는 그런 인식을 했었는데, 예를 들면 카메라나 헤드셋 이런 뭐 음향 관련기라던가 이런 거 좀 비싸게 팔 줄 알았는데 의외로 가성비 있는 제품도 팔게 되었네요. 좋네요.
자, 그러면 설명서는 리뷰를, 아니, 설명서는 보여드렸으니까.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헤드폰이죠? 헤드폰을 리뷰를 해봐야 되는데, 자, 별거 없네요. 이제 딱 이렇게. 근데 이거는 접이식 헤드폰이거든요. 헤드폰 부르는 게 좀 어색한데, 저는 헤드셋으로 부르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헤드셋 거리니까. 그리고 헤드셋을 주로 많이 쓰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호불호가 가릴 수 있는 부분인데, 약간 싸구려 느낌의 약간 꽂는 거 있죠? 네, 이게 그런 느낌이 주는데, 보통 이렇게 쓰진 않죠. 근데 이게 가격을 아끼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기역자로. 이렇게 만들면은 아마 구매한 사람으로 느끼는 데는 아마 싸구려틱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판매자가 이렇게 만들면 좀 그렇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예, 저렴한 헤드폰이다 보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 이해합니다. 자, 이렇게 줄은 이제 줄도 마찬가지로 이게 유선 헤드폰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줄도 싸구려틱한 느낌을, 같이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통화할 수 있는 이런 거, 통화나, 음량 조절하는 리모컨이죠. 유선 리모컨. 네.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이거는 접이식 이제 헤드폰인데 이렇게 접게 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한번 펼쳐볼까요? 이게 어떻게 펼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돼 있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특이하게 펼치네요. 자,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이런 식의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좀 아쉽네요. 이거 좀 가죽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아마 이런 종류의 그런 헤드폰이나 뭐 헤드셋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런 재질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런 재질의 헤드폰이나 헤드셋을 쓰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게 아마 교환이 되면은 좋을 텐데 아마 이거는 교환이 안 될 거예요. 깨진 게 있거든요. 약간 오래 쓰면 물기에 취약하다고 해야 되죠. 네, 물기나 습기. 이게 오래 쓰면 이게 갈라져요. 이게 가죽 같은 이런 건 갈라지는데, 아마 이거 처음에는 괜찮은데 샀으니까. 근데 아쉽게도 이거는 쓰다 보면 아마 조금씩 갈라질 거예요. 그런 부분은 이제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아닐까. 그래서 이게 가격이 쌌던 거예요. 그래서 싼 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데, 근데 저렴하니까 어쩔 수 없죠. 네. 소니가 다 이런 걸 뭐 꼭 비싼 것만 만들라는 법은 없으니까. 네. 싼 거를 만들었고, 근데 음질은, 중요한 건 음질은 모르겠는데, 이 음질은 한번 테스트를 해야겠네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 길이 조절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볼까요? 되네요. 이거는 당연히 돼야 되죠. 네. 비싼 제품에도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길이 조절은 싼 거는 있더라고요. 싼 종류의 그런 헤드폰이나 이런 거는 이런 길이 조절 같은 거는 꼭 있더라고요. 비싼 건 없어, 꼭. 물론 있는 경우도 있는데, 비싼 제품 중에서 이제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예.
퀄리티를 떨어뜨릴까봐 그런 건가? 예, 그래도 이런 건 있었으면 꼭 좋겠어요. 길이 조절. 그래도 이건 있어서 다행인데, 아쉬운 거는 이거 재질, 그러니까 귀에 꽂는 거 이런 거죠. 이거 이 재질이 이게 나중에 처음에 샀을 땐 괜찮은데 시간이 지나면 부식된다는 거. 그 외에는 다 괜찮아요. 예. 심지어 이거 꽂는 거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아쉬운 건 이거죠. 예. 가죽으로 돼 있다는 거. 가죽인지는 솔직히 모르겠거든요. 가죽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느낌상은 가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마이너스적인 요소이고 다 괜찮은데, 그리고 오히려 좋았던 건 이거 길이 조절 되는 거, 네, 있어서 좋았다는 거. 다 좋은데, 자, 그렇다면 여기서 좀 보너스로 보여드릴 게 있는데, 제가 비싼 헤드폰이 있어요. 에이수스, 그러니까 헤드폰이라기보단 헤드셋이죠. 네, 30만원대? 네, 헤드셋인데 이거는 가죽으로 된 것도 있었는데 이거는 교체가 되더라고요. 그 서비스로 준 게 있는데 이거는 가죽이 아니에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면으로 돼 있다고 해야 되나? 네, 패브릭 소재. 예, 패브릭 소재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의 그런 그 귀 이어링인가? 네, 그런 건데 이거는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상당히 만족하다는 거. 아쉬운 건 <laughs> 길이 조절이 없다는 거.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싼 거는 많이 있는데 비싼 거는 있긴 있더라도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자, 아무튼 여기까지 개봉기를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한번 껴서 사용해 보는 것만 남았죠? 자, 그러면 한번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들어본 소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블루투스 이어폰 있죠?
블루투스 헤드폰이 아니고 이어폰 있잖아요. 그 무선으로 된 거. 보통 그런 걸 많이 끼시는데 그거는 약간 끊긴 느낌이 조금 있다면 이거는 확실히 유선이라서 그런지 그런 느낌이 확실히 확실히 적고, 다만 이제 음질도 다만 아니죠. 예, 음질도 예, 나쁘진 않았네요. 네, 가성비 측면으로 봤을 때 음질도 괜찮았다. 네. <laughs> 저는 확실히 뭐 그 블루투스 이어폰 있죠? 예, 그런 거 떨어지면 잃어버릴 걱정이 좀 많이 드는 그런 이어폰보다는 뭐 음질하고 약간의 불편함 감수하면서 나는 이런 걸 쓰고 싶다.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가성비도 괜찮고요. 네, 다만 단점은 이거죠. <laughs> 약간 이게 가죽으로 된 거 이것만 네, 어떻게 좀 판매자님이 보고 계시다면 이런 걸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성비라도 뭐 좀 오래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무튼 여기까지. 음질도 괜찮았고 다른 건 다 괜찮았는데 아쉬운 건 이거. 가성비 짱짱. 쓰고 싶다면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그리고 분실의 위험 또한 없다. 예, 분실에 대해서는 확실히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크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작고 떨어지면은 진짜 되게 난감할 텐데 이거는 떨어져도 크게 걱정할 부분이 없다. 헤드폰이죠. 헤드폰. 게임패드 말고요. <laughs> 잠깐만요. 예, 아무튼 여기까지. 네, 도움이 되셨을런지 모르겠네요. 네, 소니의 헤드폰 의외였습니다. 비싼 것만 팔 줄 알았는데, 네, 소니 이 녀석, 너 <laughs> 아주 좋았어요. 아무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아참, 알람 설정 하셨나요? 알람 설정 안 하셨다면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 하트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사랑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꼬부기 라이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그냥 가지 말라고. 그냥 가면 답답하지. 이왕 온 김에, 응? <laughs> 이왕 온 김에 <laughs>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주고 가라고. <laughs> 알았지? <laughs> 우후, 그냥 가면 안 되지. 왜 자꾸 가려고 그래? 자꾸 가려고 그러면 확 잡아먹는다, 응? 확! 응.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줘.